2025년 11월에는 51년 토끼띠께 오랜 시간 기다리셨던 따스한 인정과 존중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늘 가족과 이웃을 챙기면서도 정작 본인을 뒤로 미루는 시간이 많으셨지요. 몸이 예전 같지 않아 걱정이 쌓이거나 마음이 허전했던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엔 주위 사람들이 먼저 다가와 도움을 주고 응원을 보내는 기운이 강해집니다. 특별히 평소와 조금만 다르게 움직이시면 작은 즐거움도 크게 커지는 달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집안의 기운을 불러들이는 간단한 생활 습관과 좋은 인연 만드는 방법까지 친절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바라는 소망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운을 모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처음으로 51년생 토끼띠의 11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부드럽고 따스한 물줄기가 넓은 들판을 적시듯이 조용히 스며드는 달입니다. 이 시기는 본래 토끼띠 분들이 지닌 여린 듯하지만 내면이 단단한 기운이 더욱 부드럽고 평화롭게 펼쳐집니다. 한 해의 마무리로 향해 가는 시점에서 자연과 마음이 한층 더 가까워지고 삶이 잔잔하게 흘러가면서 마음의 평안과 휴식을 누릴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51년생 토끼띠 분들은 여유로운 마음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따뜻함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다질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겉으론 평온하지만 속으론 변화의 씨앗이 자라고 잊고 지냈던 작은 기쁨과 정다운 인연이 조용히 다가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 11월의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인내와 배려가 새로운 복으로 되돌아온다는 데 있습니다. 토끼띠 분들의 너그럽고 따뜻한 기운이 특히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깊이 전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칭찬과 감사, 그리고 따뜻한 격려의 말을 듣게 되는 일이 많아집니다. 평소보다 감정이 평화롭고 불안했던 마음도 자연스레 정돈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작은 것에서 행복을 쉽게 찾고 지금껏 지나쳐온 일상에서 위로와 용기를 얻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 손주와의 교감에서 즐거운 일이 생기고 건강에 대한 걱정도 한결 가벼워지며 마음의 온기가 채워지는 달이 됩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하셔야 할 일은 자신과 가까운 이들에게 한 번 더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 미소 하나가 상상보다 큰 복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쑥스러워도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것이 가장 큰 행운을 부릅니다. 또한 잠시 쉬어가며 가장 좋아하는 취미나 작은 산책에도 시간을 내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여유와 소소한 행복이 앞으로의 삶을 더 밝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번 11월에 51년생 토끼띠 분들께 좋은 일로는 생각지 못했던 반가운 소식이나 오래된 지인과의 재회가 대표적입니다. 잊었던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가족으로부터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고 작은 돈이나 선물이 들어오는 행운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마음을 편히 먹고 기다리다 보면 원하던 바람이 조용히 이루어지는 흐름이 조성되어 마음이 더욱 풍성해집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로는 소박한 모임이나 작은 선물 속에 감춰진 진심 어린 마음과 새로운 인연의 씨앗이 있습니다. 특별히 크고 대단한 것보다 일상에서 느끼는 온기와 작은 기쁨을 끝까지 소중히 여기셔야 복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일상 속에서도 사랑과 웃음을 나누는 순간이 최고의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무리하게 욕심을 내거나 혼자서 끙끙 고민하는 습관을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힘든 일이 있더라도 주변에 살짝 얘기하고 마음을 여는 것만으로도 복이 쌓여 더 좋은 일이 찾아오게 됩니다. 아픈 곳이 있다면 미뤄두지 말고 가장 가까운 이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부탁하거나 가벼운 운동과 건강 식단을 챙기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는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1년생 토끼띠의 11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마치 맑은 샘물이 깊숙한 땅 속에서 솟아나는 듯한 느낌의 달입니다. 부드러운 바람과 함께 따뜻한 기운이 주변을 감싸주니 오랜 시간 차분히 걸어온 토끼띠에게는 특별한 흐름이 열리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토끼띠에게 부드러움과 유연함이 큰 힘이 되는데 이번 달은 그 기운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주변 환경이 부드럽게 움직이며 토끼띠가 가진 따뜻한 성품과 신중한 태도가 금전의 복과 좋은 기회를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달의 토끼띠가 유리한 점은 삶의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혜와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커다란 덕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릴 적부터 주변을 잘 살피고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는 토끼띠의 성격이 이번 달에는 더욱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도 귀를 기울이고 작은 부탁에도 성심껏 힘을 보태는 모습이 좋게 평가받으면서 예상치 못한 도움과 감사의 보답을 받게 됩니다. 그만큼 일상의 소소한 움직임마저도 이루 말할 수 없는 금전복의 바탕이 됩니다. 이때 토끼띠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만의 페이스를 잃지 않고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무리하게 속도를 내거나 욕심내기보다는 지금껏 해왔던 익숙한 방식을 믿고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신중하게 지켜온 원칙과 안전하게 관리한 재정이 이번 달에 더욱 안전하게 지켜지고 그 흐름 속에서 단단한 금전적 기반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작은 금전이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꼼꼼하게 관리하는 자세가 추가복을 불러들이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이번 달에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가까운 사람의 도움이나 오래된 인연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오고 그로 인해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평소 꾸준히 쌓아온 신뢰와 인덕이 금전적인 형태로 돌아오니 마음이 넉넉해지고 웃음 지을 일이 많아집니다. 때로는 잊고 지냈던 지인에게서 선물이나 작은 보답을 받을 수 있고 식구들 사이에서도 기분 좋은 나눔이 오갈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아침에 유난히 기분이 맑고 주변에서 새롭게 다가오는 제안이 늘어날 때입니다. 그럴 때 소극적으로 물러서지 않고 작은 제안이라도 귀 기울이고 긍정적으로 수용하면 복이 두 배로, 세 배로 불어나게 됩니다. 익숙한 사람이 먼저 손을 내미는 순간에 주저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다가갈수록 대박의 흐름이 강해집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마음을 조급하게 먹거나 너무 급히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느긋하게 한 번 더 생각하고 익숙한 것을 먼저 챙기는 것이 오히려 복이 됩니다. 혹시라도 작은 불안이나 고민이 생겨도 그것을 너무 크게 불어나게 하지 말고 곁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와 솔직하게 나누면 곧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끝까지 차분함과 따뜻한 마음을 놓지 않으면 11월의 금전복은 튼튼히 지켜집니다. 다음으로 51년생 토끼띠의 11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포근한 가을이 겨울로 넘어가는 시점으로 기운이 한결 깊어지고 차분해지면서도 새로운 기회가 살포시 다가오는 흐름을 가집니다. 토끼띠는 본래 여린 듯하지만 끈기 있고 조용한 성실함을 지닌 띠입니다. 이달의 기운에서는 부드러운 토끼띠와 맑고 상냥한 11월의 움직임이 어우러져 주변의 온화한 변화와 함께 투자의 안정적인 흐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51년생 분들에게는 특히 오랜 경험이 자연스러운 지혜로 드러나고 지난 세월 쌓아온 신뢰가 큰 힘이 되어 투자처에서 남다른 안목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달 토끼띠가 가장 빛나는 점은 느긋하게 상황을 지켜보며 작은 변화 속에서 소중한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크게 살아난다는 데 있습니다. 조급하지도 않고 욕심부리지 않으며 상대의 말과 분위기를 유연하게 읽어내는 토끼띠의 성향이 이달에는 투자와 재테크를 할 때 신중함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주변의 조언에 더 귀 기울이고 옛 인연을 통해 뜻밖의 정보가 들어오기도 하며 의외의 곳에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찾아오는 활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번 11월에 반드시 해봐야 할 일은 투자에 앞서 자신의 재정 상황을 꼼꼼히 점검하고 오래 알고 지낸 지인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토끼띠의 부드러운 인맥이 뜻밖의 정보나 새로운 동반자를 연결해주고 이 과정에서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크게 움직이지 않고 확실히 준비된 투자에 관심을 기울인다면 시간은 나의 편이 되어줍니다. 천천히 움직일수록 좋은 결실이 따라오기 쉬운 시기라서 무리하지 않아도 충분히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찾아오는 좋은 일로는 오래 기다려온 투자에서 소소한 보람을 느끼거나 조용히 지켜보던 사업에서 뜻밖의 긍정적인 소식이 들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뿌리내린 성실함이 이제야 한 번에 드러나는 순간이 오고 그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눌 기회가 많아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 사이에서 서로 축하할 일이 생기며 작은 행복이 쌓여가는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놓치면 안 될 대박 신호는 평소 별로 관심 없던 분야에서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잠깐 망설여지는 순간이 있겠지만 지금 나에게 오는 변화는 모두 희망적인 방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마음을 열고 적극적으로 살펴본다면 작지만 오래가는 좋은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할 점이 있다면 주변의 빠른 변화에 너무 휩쓸려 서두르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기는 내 속도대로 꾸준히 가는 것이 오히려 복이 됩니다. 순간의 분위기에 흔들리기보다는 나만의 원칙을 지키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결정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기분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이 충분히 도움이 되어 어떤 어려움도 자연스럽게 극복하게 도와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51년생 토끼띠의 11월 인간관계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맘때쯤이면 자연스레 모든 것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흐름으로 따뜻함과 아늑함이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하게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흙처럼 다정한 기운과 산들바람 같은 부드러움이 서로 어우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의 사교성, 그리고 배려심이 빛을 볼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11월의 기운은 겉으로 보기엔 고요하지만 속으로는 깊은 여운이 깃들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열게 만들죠. 이 시기 토끼띠에게 좋은 점은 오랜 인연이 다시 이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반가운 연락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평소 부드럽고 이해심 많은 성정 덕분에 묵혀뒀던 오해가 자연스럽게 풀리고 서먹했던 사이도 훈훈하게 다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토끼띠 특유의 진심 어린 마음이 통하게 되어 마음을 나눌 기회가 많아지고 웃음꽃이 피게 됩니다. 이번 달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지나간 일에 얽매이기보다 지금 이 순간의 따스함을 함께 나누는 일입니다. 가볍게 전화 한 통을 걸거나 간단한 안부를 묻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이 퍼져나가며 작지만 큰 행복으로 쌓이게 됩니다. 또 평소보다 조금 용기를 내어 새로운 만남이나 모임에 참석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더 많은 사람이 토끼띠의 지혜와 다정함에 기대고 싶어하는 시기거든요. 11월에는 유독 사람들 사이에서 배려와 이해가 돋보이는 일이 잦아지고 작은 친절과 미소가 큰 신뢰로 돌아오는 축복이 있겠습니다. 특별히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 연락이 뜸했던 지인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자녀, 손주 등 가까운 가족이 도움을 청하는 장면입니다. 이럴 때 토끼띠분이 먼저 마음을 내주면 작은 인연이 큰 복으로 멋지게 이어지는 행운이 따라 붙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혹시라도 마음속에 작은 서운함이나 섭섭함이 쌓이더라도 오래 담아두지 않고 따뜻한 말 한마디로 풀어내는 것입니다. 속상한 감정이 감춰진 채 오래 머물면 오히려 소중한 인연이 소홀해질 수 있으니 진심을 담아 대화하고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는 것이 보약이 됩니다. 이번 11월은 토끼띠 분들에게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특별한 인연의 계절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1년생 토끼띠의 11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고요한 물 위에 맑은 바람이 스며드는 듯한 흐름이 펼쳐집니다. 토끼띠 분들이 지닌 부드러운 마음과 섬세한 배려가 이번 달에는 더욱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올해는 온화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바탕이 되어 11월에는 이러한 성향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특별한 기운이 찾아옵니다. 특히 자연스럽게 주변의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는 능력이 한층 더 빛을 내는 시기입니다. 토끼띠에게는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주변의 관심과 사랑이 모이게 되고 예전부터 이어져 오던 좋은 인연들도 다시 한번 가까워질 수 있는 분위기가 생깁니다. 이번 11월의 가장 큰 좋은 점은 평소보다 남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저절로 샘솟으면서 그 덕분에 주변에서 많은 도움과 지지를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토끼띠의 부드럽고 다정한 기운이 끌어당기는 인연들, 그리고 오래 알고 지낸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가 한층 더 따뜻해진다는 점이 큰 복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마음을 나누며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 과정에서 깊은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11월에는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주변에 표현하고 소소한 일에도 감사의 말을 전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나누면 관계에서 더 풍성한 기쁨이 솟아나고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도 자연스럽게 찾아들게 됩니다. 또한 작은 산책이나 집안 정리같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활동을 꾸준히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로 인해 한 해 동안 쌓인 마음의 피로가 사라지고 긍정적인 기운이 쑥쑥 자라게 됩니다. 이번 달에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주변 사람들이 사소한 도움이나 조언을 구하면서 덕분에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오랜만에 소식이 끊겼던 지인에게 연락이 오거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좋은 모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운 속에서 토끼띠 분들은 올해 기억에 남을 귀한 추억을 만들며 큰 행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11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먼저 다가와 고민을 털어놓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 기꺼이 응답해주는 것입니다. 그 작은 선택이 토끼띠에게 엄청난 기회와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에도 복이 깃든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달에는 잠시라도 마음이 불안하거나 조급해지는 순간이 생길 수 있지만 이러한 흐름 또한 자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임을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을 토닥이고 천천히 하루를 보내면 오히려 더 큰 복이 돌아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 주변을 더 따뜻하게 바라보는 순간 또 한 번의 놀라운 행운이 가까이에 다가온다는 것을 느끼시길 바랍니다.